거룩하신 하나님 주께 감사드리세. 날 위해 이 땅에 오신 독생자 예수, 나의 맘과 뜻 다해 주를 사랑합니다. 날 위해 이 땅에 오신 독생자 예수, 내가 약할 때 강함 주고 가난할 때 우리를 부요케 하신 나의 주 감사. 내가 약할 때 강함 주고 가난할 때 우리를 부요케 하신 나의 주 감사, 감사. 감사. 샬롬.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1장 14절입니다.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아멘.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신 예수, 그 성육신을 우리는 함께 살펴보고 있습니다. 온 우주로도 결단코 담아낼 수 없는 예수께서 작디작은 인간의 몸으로 성육신하셨다. 그 경이롭고 불가사의한 일을 저와 여러분 우리를 위해 이루셨다는 것, 이것은 기적입니다. 신비입니다. 복 중에 복입니다.
자, 이때 한 가지 꼭 짚고 가야 하는 것이 있습니다. 예수님이 죄덩어리인 사람의 몸으로 오셨기에 예수님도 우리와 똑같이 죄가 있으셨겠구나, 이렇게 혼돈해서는 결단코 아니 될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성육신 하셨을 때 100% 완전한 사람이셨으며 동시에 100% 완전한 하나님이셨습니다. 그렇기에 예수님은 성육신 하셨지만 예수님에게는 죄가 전혀 없으셨죠. 성도 여러분, 이 부분은 꼭 놓치지 마셔야 합니다. 자, 어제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우리의 대표자가 되시기 위하여서 또 우리 안에 장막을 치시기 위하여서 성육신하신 그리스도 예수에 관하여서 상고해 보았습니다. 오늘은 성육신을 통해 우리로 보게 하시는 그 두 가지를 한번 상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4절 본문 말씀 제가 한번 더 읽어드리겠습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아멘. 자, 첫 번째, 성육신을 통해 하나님이 우리로 보게 하시는 것은 바로 영광입니다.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예수 그리스도, 이 독생자께서 친히 누리셨던 그 영광을 이 땅에 사셨던, 계셨던 예수 그리스도의 삶과 모습을 통해 우리가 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자, 이 땅에 계실 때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은 무엇이었을까요? 오병이어 기적을 통해서 사람들이 막 예수 예수 외치며 몰려들었을 때 수상소감 하시듯이 이 모든 영광 하나님께 돌립니다 하셨을까요? 병자들을 고치시고 죽은 나사로를 살리셨을 때 받느냐 내 영광을 하고 의기양양 하셨나요? 아닙니다. 그 모든 기적과 이적과 치유, 또 사람들의 탄성을 자아냈을 시간에는 줄곧 내 때가 이르지 않았도다 하셨습니다. 도리어 자리를 피하셨죠. 예수님은 시종일관 무언가를 향해 줄곧 나아가셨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흘러 어느 순간이 딱 되자 친히 이렇게 말씀하셨죠. 요한복음 12장 23절 24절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왔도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아멘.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는 십자가의 죽음을 말씀하시며 그것이 내 영광이다 하셨습니다. 독생자의 영광 말입니다. 이거 굉장히 역설적인 말 아니겠습니까? 십자가는 최악질의 죄수가 처형받는 최고 형틀이었습니다. 하늘 보좌 버리시고 종의 형체로 낮아지신 채 최고 형벌 십자가에서 처참히 죽는 것을 그 십자가를 예수님은 당신의 영광이라 하시는 겁니다. 도대체 왜 어떻게 그 십자가가 영광이 된단 말입니까? 바로 성부 하나님의 뜻, 그 말씀대로 순종하는 것이 십자가이기에 그것이 예수께 영광이 되었다라고 하시는 겁니다. 구약에서부터 줄곧 예언하신 하나님 말씀, 창세기 서두부터요. 사탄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죠. 너는 여인의 후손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지만 그 여인의 후손 예수를 십자가에 매달겠지만 그러나 그는, 예수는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다. 이 원시복음 아니겠습니까? 이렇게 구약 내내 서두부터 계속 오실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 예언하신 성부 하나님의 말씀 그대로 예수님은 걸어가셨고 말씀하시고 사신 겁니다. 그리고 그 말씀대로 나무에 달려 죽으심으로 성부 하나님의 뜻에 온전히 순종하셨습니다. 다시요, 예수께서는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순종해내는 것을 자신의 영광이라고 하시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처럼 예수님의 성육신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는 법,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는 법을 친히 보게 하시는 겁니다. 빌립보서 2장 6절, 7절, 8절 잘 아시는 말씀이죠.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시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자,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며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삶을 살 수 있겠습니까? 최고의 성공을 이루어서 꼭대기에 올라 사람들이 박수갈채를 보냈을 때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 축구에서 골을 넣었을 때 무릎 꿇고 기도할 때, 영화 남우 주연상을 받았을 때, 사업 매출 신기록을 갈아치웠을 때, 오랜 기도 제목이 응답받았을 때, 불가능했던 일들이 이루어졌을 때 하나님 감사합니다. 참 좋아요. 그때 진심으로 하나님을 생각하며 드리는 고백을 통해 하나님은 기뻐 받으시고 높임을 받으십니다. 그러나 그것보다 먼저 꼭 되어야 하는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방법, 반드시 선행되어야 하는 하나님 영광을 위해 사는 방법이 있다는 겁니다. 바로 성육신하신 예수님처럼 하나님 아버지의 뜻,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 그게 늘상 먼저임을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함 없이 그저 그냥 높은 자리에 올라가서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 그건 허울뿐인 영광 돌림이라는 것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상황이 어떻든지 간에 때론 그것이 십자가 짐 같은 고통일지라도 도저히 기도할 수 없는 자리에서도 말씀 따라 쉬지 않고 기도하며 도저히 감사할 수 없는 시간에서도 말씀대로 항상 기뻐하고 범사에 감사하는 삶.
제가 좋아하는 찬양, 이 말씀 앞에서 라는 찬양의 가사말을 보면 이렇습니다. 하나님 말씀에 두려워 떠는 자, 그 말씀에 생명을 거는 자, 하나님 말씀에 운명을 거는 자, 말씀에 순종하며 주 따라가는 자. 이것이야말로 성육신하신 예수님에게서 발견하고 우리가 볼 수 있는, 주목해야 할 영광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처럼 말씀에 순종하는 그 영광의 삶, 영광 돌림의 삶, 영광이 되는 삶을 좀 살아가는 우리 모두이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두 번째, 충만입니다. 성육신을 통해서 은혜와 진리의 충만을 우리로 보게 하십니다. 하나님이 성경 전체에서 말씀하시는 은혜 그리고 진리, 은혜와 진리를 가장 완전히 또 완벽히 보여주시는 분은 오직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뿐입니다. 성육신을 통해서 우리에게 실제로 말씀하시는 겁니다. 내 은혜를 보라, 내 진리를 주목해 보라 하시는 겁니다. 그 어느 때보다도 은혜와 진리를 충만하게 보여주시는 사건, 바로 성육신인 것입니다. 고로 성육신을 경험하고 누리고 있는 우리는 가장 역사상 어느 때보다도 충만을 누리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은혜, 거저 주시는 거예요. 받을 자격 없는 자가 받아 누린 그것, 받았는데 도무지 이걸 왜 받았는지 어떻게 받았는지 당최 그 이유를 모르겠는 것. 아, 하나님의 은혜로 이 쓸데없는 자 왜 구속해 주는지 난 알 수 없도다. 어쩌면 추상적이고 형이상학적일 수 있는 그 은혜를 가시적으로 보여준 분이 바로 이 땅에 성육신하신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의 삶을 보세요. 생명을 주시는 예수님을 거절하고 거부하고 심지어 결국 십자가에 잡아 죽이는 그들, 그 죄인들, 배은망덕하고 자격 하나 없는 그들을 위해 자기 목숨을 기꺼이 내어주시잖아요. 그 악한 죄인들에게 생명으로 쏟아부으신 구원, 원수 같은 그들을 사랑하신 사랑, 그것이 바로 자격 없는 이에게 거저주신 은혜 아닙니까? 그렇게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당신의 삶으로, 당신의 사역으로, 당신의 십자가 부활 승천으로 이게 은혜다 라고 충만히 우리에게 보여주신 것입니다. 또한 예수님은 진리세요. 진리란 참, 유일한 그것, 바로 그것, 정답 아니겠습니까? 천하 만민의 구원을 받을 다른 이름을 주지 않으셨다. 오직 예수 이름뿐이다 하셨습니다. 구약 성경 내내 가리키고 바라봤던 오직 한 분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 신약 성경에서는 성육신하신 예수님께서 친히 당신을 말씀하시기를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 하셨습니다. 즉 구약 신약 성경 66권 이 전체가 이 진리의 말씀이 오롯이 증거하시는 딱 한 분, 바로 예수 아니십니까? 예수님만이 진리를 완벽하게 보여주시는 진리 자체이시며 충만한 진리이십니다.
자, 이처럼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다는 것은 성육신하신 예수 외에는 은혜와 진리가 없다는 것입니다. 또한 충만하다는 것은 한 번 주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끝까지 계속해서 부어지고 가득 넘쳐 흐르는 것, 그것을 가리키는 겁니다. 하나님의 이 은혜와 진리가 성육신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 안에 그리 넘치고 가득 부어지고 충만한 겁니다. 끝까지 끝까지 끊임없이 충만의 충만으로 우리 가운데 역사되는 겁니다. 그 은혜와 진리의 충만을 예수를 통해서 보라 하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다른 영광 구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른 은혜, 다른 충만을 갈구하고 찾아 헤매지 않으시기를 바랍니다. 성육신 하신 예수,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분 안에 영광과 또 충만이 완벽히 있습니다. 오늘도 예수님과 동행하면서 말씀을 순종하는 그 영광, 그리고 넘치게 부으시는 은혜와 진리의 충만을 좀 만끽하는 우리 주 예수의 사람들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오늘 말씀 종합해서 원포인트 한번 세워볼까요? 오늘 원포인트는 아, 배부르다입니다. 우리가 흔히 말하는 복, 이 복을 한자로 보면은 보일시 변에 가득할 복자 두 단어의 합성입니다. 가득할 복자는 한일 입구자의 밭전자입니다. 즉 복이란 입 하나 먹여 채워줄 수 있는 밭 하나 가진 것, 그걸 보는 것이 야, 복이다. 이것이 세상이 말하는 복, 충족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우리는요, 우리는 진정한 복 자체이신 예수께서 친히 우리에게 오셔서 우리로 보게 하시지 않습니까? 뭘요? 오늘 말씀 따라 영광과 충만을 보일 시 우리로 보게 하시는 겁니다. 영광과 충만, 그 단어 자체만으로도 완벽하고 충족한 것이죠. 그런데 그 영광과 충만을 우리로 직접 목도하고 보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매일매일 순간순간 말입니다. 그렇다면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복 다 받은 거 아니겠습니까? 복 넘치도록 받은 거 아니겠습니까? 밭 하나에 목구멍 하나 채우면 복이라는데 영광과 충만이라뇨. 우리에게는 복이 overflowing, 넘치고 넘치고 넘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진짜 복받은 사람입니다. 고로 우리는 오늘 외쳐야 합니다. 아, 배부르다 라고 말입니다. 모자르다, 부족하다, 없다, 죽겠다 하지 마세요.
오늘 우리 드린 찬양처럼요. 날 위하여 이 땅에 오신 독생자 예수. 그래서 감사. 예수님으로 인해서 오늘 우리가 이렇게 외쳤으면 좋겠어요. 아, 배부르다. 그 영광 때문에, 그 충만 때문에 아, 배부르다. 날 위해 오신 예수님 때문에 아, 배부르다. 자, 그렇게 하루 한 걸음 그 예수님으로 인하여서 고백하고 누릴 때 놀라운 부요함과 만족과 충만의 충만의 역사를 우리로 누리고 체험하고 그리고 고백하게 하실 줄 믿습니다. 오늘 성육신하신 날 위해 오신 예수님으로 인하여서 아, 배부르다. 좀 그렇게 감사의 고백 올려드려보면 어떨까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과 원포인트 기억하면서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성육신하신 예수 안에 그 영광과 충만을 누리며 아, 배부르다. 완전하고 부유하고 충족한 그런 예수의 사람으로 행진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해주십시오. 우리 결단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성육신하신 예수 안에 담아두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 영광의 삶, 은혜와 진리 자체가 되신 예수를 바라보며 충만을 경험하는 삶, 그런 삶으로 아, 배부르다, 진정 부유하고 만족하고 충만한 삶을 살아내는 우리의 한날 계속되는 믿음 여정길 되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로 인하여서 영광과 충만을 맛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